자, 거실 등을 제가 띄웠거든요. 거실 등은 기존에 이런 등이 달려 있고요. 어, 보면 지금 스위치는 이 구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구 스위치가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요렇게 점프선이 있는 게 바로 전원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보시면 이 파란색이 전원이고요. 제가 그때 검전기 편 보여드렸죠? 오늘도 검전기 영상 하나 찍을 건데요. 자, 보시면 녹색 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여기 한번 대볼게요. 이 빨간불이 들어오나? 네, 빨간불이 들어오죠. 자, 스위치 라인 한번 볼게요. 스위치 라인은 검은 선과 노란 선이 되어 있고요. 여기는 당연히 어, 빨간불이 들어오지 않겠죠. 자, 보시면 검은 선 안 들어오고요. 노란 선 안 들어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 보시면 어, 빨간 선, 그 다음에 검은 선, 노란 선 있죠. 아까 저기 보면 검은 선하고 노란 선은 스위치 선이었습니다. 자, 확인해 볼게요. 네, 검전기가 안 울리고요. 자, 여기 빨간 선은 파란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파란 선과, 아, 파란 선과 검은 선이 두 개가 있고요. 이 둘 다 전기가 들어오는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 빨간 선에 손 대, 검전기를 대볼게요. 자, 이렇게 울리죠. 자, 여기서 저희가 이제 작업등을 임시로 달아 놓을 건데요. 어, 제가 여기 스위치를 어, 이 구니까 불을 두 개를 달아서 두 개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어, 등을 기존에 그 등을 어, 그냥 대충 임시로 분리를 해서 지금 스위치선 하나하나에 한 선씩 물렸고요. 그 다음에 이 빨간 선에 두 선을 하나하나씩 같이 물렸습니다. 제가 한번 이 구 스위치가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. 자, 검은색 스위치 선 위에 거 올려볼게요. 네, 저렇게 불이 하나 들어왔고요. 전구색이죠. 그 다음에 밑에 부분 노란 선. 자, 보시면 주황색 들어왔고요. 자, 밑에 거 꺼볼게요. 자, 꺼졌죠. 위에 거 꺼졌고요. 밑에 거 켜졌고, 위에 거. 네, 보통 이렇게 이 구를 만들 때는 메인 전원선 하나에 그 다음에 스위치선 하나하나씩 이렇게 따로 물려주시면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상이었습니다.